본 채널은 영적 성장을 돕는 기도와 말씀 듣기로 선교 활동을 목적으로 하며 신앙 지식을 제공하는 동영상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일상생활에서 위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대함은 위엄을 갖느냐라는 말이 있습니다. 책 탈무드에 등장하는 위엄은 우아하고 높은 존재감을 나타내며 마치 나무의 뿌리처럼 뿌리 깊게 자신을 견고하게 세워놓고 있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위엄은 오로지 외부 모습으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힘과 성숙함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위엄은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그것은 겸손과 자부심 사이 균형을 이루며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으면서도 남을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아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위엄은 인생의 여정에서 여러 어려움에 맞서며 견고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의 내면에서 위대함과 위엄을 발휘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하고 자신을 믿음으로써 어떤 상황이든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위엄이란 마음가짐에서 비롯된 것으로 자신을 믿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을 갖추면 어떤 상황에서도 위대하고 우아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혜서 탈무드에 등장하는 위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새로 연대장이 된 헬퍼문은 부하들 앞에선 반드시 위엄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느 날 여유 시간에 사무실에서 만화책을 읽고 있는데 노크 소리가 들려와서 당황한 연대장은 만화책을 서랍에 감추고 전화하는 척하고 들어와 말하면서 보니 신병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사령관님과 중요한 작전 업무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용건이 뭔가? 왜? 왔느냐? 연대장님, 신병 이등병 헬퍼강은 전화기가 고장났다는 부관님의 연락을 받고 전화회선을 점검 수리하러 왔습니다. 아하.
한가? 단순히 행복이란 것은 어려운 개념이다. 어떤 사람들은 재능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부유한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실제로 어떤 연유에서든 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단정 짓기는 어렵다. 책 탈무드에서 언급하듯이 나 자신을 알고 내 안에 있는 소소한 것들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것이다. 이것은 자기 수용과 자기 사랑이 곧 행복으로 이어지는 길이다. 마음이 풍부하고 건강한 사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것은 어떤 재산보다도 귀하다. 그러니 우리는 행복을 찾기 위해 바깥을 바라보기 전에 우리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외부적 요인들이 아닌 내부적인 상태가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과연 누가 행복한가를 잘 생각해 봐야 한다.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 나오는 과연 누가 행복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서울의 가난뱅이와 갑부, 그리고 상류층과 왕이 어떻게 다른가? 누가 더 행복하게 산다고 보는가? 를 논하고 있었습니다. 가난뱅이는 새벽 일찍 일어나 아침 식사를 하나, 갑부는 오전 10시까지 자고 일어나 식사를 합니다. 상류층은 오후 2시까지 자다가 겨우 일어나 밥을 먹고 왕은 꼬박 하루를 자고 나서 다음 날에야 만찬을 즐긴다고 한다. 가난뱅이가 낮잠을 잘 때는 아내가 깨우고 갑부는 하인이 조용히 깨우고 상류층은 여러 명의 하인들이 망을 보고 조용하지만 왕은 침실 앞에 일개 연대의 병사가 늘어서서 큰 소리로 조용, 조용 하고 외친단다. 과연 누가 행복하다고 보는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가지 질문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로 행복에 대한 생각입니다. 책 탈무드 텔르머드에는 인생과 행복에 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외부의 것으로 착각하는데, 하지만 탈무드에는 행복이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행복을 찾는다면 외부 상황이 바뀌더라도 변하지 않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의 여정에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탈무드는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주며 내적 성장과 만족을 통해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깊은 생각을 곱씹어보며 우리의 삶의 마음가짐을 닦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나가 봅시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매 주일 예배를 드리고 함께 천국 잔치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서로 서로 섬기는 것이야말로 천국이며 행복입니다.
못하였습니다. 도리어 주님의 근심이 되고 사람들의 비난거리가 되었습니다. 기도해야 함을 알면서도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마땅히 베풀고 나누어야 할 함을 알면서도 인색하였습니다. 감사하여야 함에도 도리어 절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우리의 불신앙과 게으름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생각하며 묵묵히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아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생각으로 치유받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주를 찬양. 성령님 기름 부어주옵소서. 할렐루야, 기름 부어주옵소서. 성령이여, 기름 부어주옵소서. 기름 부어주옵소서. 성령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치유 현장 되게 해달라고. 성령 치유하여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치유하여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성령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가족들 공동체 가운데 치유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치유하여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